국내산 검정깨 흑임자를 씻는 중이에요. 건강에 좋고 맛도 좋은 블랙푸드 미숫가루를 만드는 중이랍니다. 블랙푸드 미숫가루는 세 가지 곡물로 만들어집니다. 검정깨 흑임자와 검정콩 서리태, 그리고 검정쌀 흑미, 이 세 가지 곡물이 들어갑니다. 가장 품질 좋은 100% 국내산 흑임자를 손으로 조리를 사용해서 씻는 중이에요. 이 흑임자는 제가 직접 전북 정읍산지에서 수확철에 수매를 한 품질 좋은 국내산 흑임자입니다. 요즘 노인분들에게 더욱 좋다고 해서 어머님 아버님께서 건강식으로 많이 드십니다. 참깨는 흰 참깨와 검은 참깨로 나뉘는데 흰 참깨보다 검은 참깨는 섬유질을 더 가지고 있고 지방 함량이 상대적으로 적어 건강식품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흑임자에는 M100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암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를 보면 피부암 억제 능력 60%, 위장암 억제 능력 85%, 폐암 억제 능력 75%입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는 토코페롤과 정력에 좋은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국내산 검정깨 흑임자를 씻은 뒤 볶는 중인데요. 살짝 말리듯 볶아주는 게 좋습니다. 몸에 좋고 건강에 좋게 드시기 위함인데요. 이렇게 볶아주면 국산 검은깨 흑임자의 은은한 향과 풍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귀한 국산 검정깨 흑임자의 맛과 풍미를 살려줍니다. 흑임자를 볶은 후 열을 빠르게 빼줍니다. 열을 빠르게 빼줌으로써 볶을 때 발생한 열이 검은깨 속 알맹이로 들어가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씻고 볶은 후 열을 빼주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하나 과정이 매우 중요해요. 검은깨 흑임자는 겉이 검기에 눈으로 얼마나 볶아지는지를 가늠하기 힘들죠. 그래서 꼭 직접 손으로 비벼보면서 그 정도를 확인합니다. 탄 맛이 나지 않게 하고 맛이 깔끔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 구성체인 DNA의 활성작용과 치매 예방 및 치료에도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는 세라늄, 세사몰, 세사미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흑임자에는 레시틴이 풍부해 뇌 건강과 기억력 집중력 강화에 매우 좋아 성장하는 어린이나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좋은 식품이며 어르신들의 치매를 예방하는 깨입니다. 칼슘, 비타민 E, 셀레늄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두피 모발에 영양분을 제공해 풍성하고 윤기 있는 모발을 만들어줍니다. 블랙푸드 국내산 검정깨 흑임자는 모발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꼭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잡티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에 탄력을 주니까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피부가 촉촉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지질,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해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바로 씻고 볶아 식힌 후 가루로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100% 국산 검정깨 흑임자 블랙푸드 가루입니다. 빵을 만드는 곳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대부분은 가정에서 우유나 꿀물에 타서 드시거나 미숫가루를 드실 때 이 100% 국내산 블랙푸드 검정깨 흑임자 가루를 타서 드십니다. 꾸준히 드시는 분이 많습니다. 100% 흑임자 가루를 만들 때는 로라에 내려주는데요. 거칠게 드시는 분은 한 번, 좀 더 곱게 드시는 분은 두 번 내려줍니다. 100% 검정깨 흑임자는 여러 번 내려주지는 못합니다. 잘못 내리면 검은깨 기름이 흘러나올 수 있으니까요. 흑임자 1kg을 씻고 볶아 가루로 만들면 양이 조금 줄어듭니다. 100% 흑임자 가루를 만들 때는 생 흑임자 1kg를 씻은 후 볶아서 가루를 내면 보통 약 800g 수율이 나옵니다. 물론 국내산 흑임자이다 보니 씨알이 잘 여문 흑임자와 잘 여물지 않은 흑임자와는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옥천참기름방앗간 블랙푸드 미숫가루에는 국산 토종 귀족 서리태가 들어갑니다. 수확철에 전라북도 정읍 산지에 내려가 제가 직접 수매를 한 아주 귀하고 품질 좋은 콩입니다. 토종 귀족 서리태는 단맛이 좋고 건강에 좋아 농사를 짓는 분들께서 가족이 드시려고 농사를 짓는 콩이랍니다. 일반 서리태보다 수확량이 적게 나오다 보니 요즘은 재배를 하는 분들이 적어 가격은 일반 서리태보다 20에서 30% 비싼 콩이랍니다. 가격을 떠나 구해서 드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블랙푸드 미숫가루에 검정콩, 귀족 서리태와 검정쌀 흑미를 볶아 가루로 만드는 중입니다. 모두 블랙푸드 곡물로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검정쌀 흑미가 들어가 식사 대신으로도 매우 좋아요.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건강을 위해 드시는 분이 많습니다. 국산 검정콩 귀족 서리태를 볶은 후 열을 빼어주어 잘 식은 다음 로라에 굵게 내려줍니다. 아주 곱게 분쇄를 하기 위함입니다. 분쇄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준 후 검정쌀 흑미와 함께 분쇄를 해주면 됩니다. 검정콩은 이소플라본 함량이 높고 검은 껍질에는 글리시테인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항산화 효과가 매우 높아 건강식품으로 인기입니다. 일반 콩보다 4배나 높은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블랙푸드 흑임자는 눈 건강에도 좋아요. 비타민 A가 망막에 있는 로톱신의 재합성을 촉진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안구 건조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백내장과 같은 망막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흑임자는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건강식이죠.
흑임자에는 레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요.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자연히 혈관이 넓어지므로 피가 잘 순환되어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국내산 흑임자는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국내산 흑임자, 귀족 서리태, 흑미 세 가지 곡물로 만드는 블랙푸드 미숫가루입니다. 서리태와 흑미는 볶은 후 따로 분쇄를 해서 미숫가루처럼 내려준 후 볶아둔 검정깨 흑임자와 같이 로라에 내려줍니다. 4번에서 5번 로라에 내려주면 아주 곱게 블랙푸드 미숫가루가 완성됩니다. 블랙푸드 미숫가루를 만드는 모든 과정은 수공으로 이루어집니다. 4번에서 5번 아주 곱게 내려주면 흑임자와 서리태 흑미가 아주 잘 배합이 됩니다. 흑임자 단독으로는 이렇게 곱게 내려지지 않습니다. 기름기가 많아 떡지게 되고 기름이 흘러나오죠. 그래서 흑임자를 아주 곱게 미숫가루로 드실 경우에는 이렇게 검정콩과 검정쌀과 함께 만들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정깨, 검정콩, 검정쌀 블랙푸드는 곡물은 이렇게 같이 미숫가루로 만들어 드시면 맛도 좋고 먹기도 매우 편합니다. 보관은 냉동 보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시간에 드실 것은 냉장 보관해서 드셔도 되나 시간이 좀 걸리는 경우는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 지퍼백 포장이라 드시고 지퍼만 잘 닫아 냉동 보관을 해주시면 공기와 습기가 들어가지 않아 좋습니다. 깨의 기름기와 콩에 단백질이 많기 때문입니다. 옥천참기름방앗간에서 만드는 블랙푸드 미숫가루가 완성되었습니다. 모든 곡물은 국내산 블랙푸드입니다. 100% 국내산 곡물만 사용합니다. 예약제로 예약 후 만들어 드립니다. 아침 식사 대용, 다이어트 건강을 위해 드시는 분께 매우 좋습니다. 많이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입니다.